자, 2차 방정식 근의 판별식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판별식이 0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, 2차 방정식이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습니다. 그리고 판별식이 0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, 즉 중근을 갖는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그래서 근의 종류 혹은 개수와 언급된 내용이 나오면 우리가 판별식을 바로 적용하시면 되고, 이 판별식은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쓰셔서 근을 구하셨을 때 루트 안의 값인 것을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괄호 1번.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래. 그럼 판별식을 써보시면 짝수 판별식 1-a-1이 오케이? 판별식인데 이게 0보다 커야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0보다 큰 거니까 a 값이 2보다 작다라고 답을 내시면 되고요. 괄호 2번 바로 갈게요. 자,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래. 그럼 판별식 0보다 작아야겠지. 그래서 9 마이너스 4배의 a 플러스 2를 빼주시면 0보다 작다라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4a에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게 0보다 작아서 4a가 1보다 크고, 즉 a가 4분의 1보다 크다라고 답낼 수 있겠죠. 자, 마지막 괄호 3번 문제. 역시나 2차 방정식의 중근을 가지라 했으니까 판별식 k제곱 마이너스 4배의 3k는 12k라서 이게 0 돼야 중근을 갖겠죠. 자, 그럼 얘는 k에 k-12로 묶이니까 k가 0이거나 또는 k가 10이라고 할 수 있겠지. 괜찮니? 오케이. 자, 그럼 뭔지 모르니까 각자의 것에서 구해보자. K가 0이었다 치면 x제곱은 k에다 0 넣으면 0이라는 2차 방정식 뜨죠. 그럼 그때의 근은 x는 0이라고 할 수 있겠네. 그래서 k가 0일 때는 x가 0이다. 그 근마저도 0이다. 자, k가 12일 때 해볼게. K에다 12 한번 넣어봅시다. 자, 12 넣으시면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이 0이니까 x 마이너스 6의 제곱이 돼서 x의 값은 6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k가 12일 때는 x가 6이다 라고 답내시면 되겠죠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. 자, 가봅시다. 자, 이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래. 그러면 당연히 뭐 하셔야 돼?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쓰셔야겠죠. 그럼 판별식, 짝수 판별식 쓰시면 절반의 제곱이니까 m제곱, 그 다음 빼기 m 플러스 2와 m 마이너스 3을 곱한 걸 빼주신 게 0보다 큰 거죠.
자, 그래서 얘는 m제곱 플러스 5m 플러스, 아니 미안, 마이너스 n 플러스 마이너스 6이니까 이걸 빼주시면 m제곱 m제곱 날라가고 플러스 m 플러스 6이 0보다 크니까 m값이 마이너스 6보다 크다라고 하시면 되겠죠. 괜찮나요? 자, 그 다음 중근을 가질 조건은 당연히 이 m제곱 마이너스 방금 전에 구했던 m 플러스 2와 m 마이너스 3을 계산한 결과값이 0이면 되는 거니까 그때 계산 결과는 m 플러스 6이 0 나와야 되는 거고 m은 마이너스 6일 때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3번 서로 다른 두 원근을 가질 때는 방금 전에 썼던 이 판별식이라고 하는 녀석이 0보다 작으면 되는 거라서 m 플러스 6이 0보다 작은 거고 m이 마이너스 6보다 작다가 정답이 됩니다.